안녕하세요. 스마트 미디어 인재개발원에서 디자인 강의와 디자인 총괄을 맡고 있는 장영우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유튜버들이 늘어나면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파워포인트로 손쉽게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 시간입니다. 자, 이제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를 파워포인트로 시작해 볼 텐데요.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일단 사진, 글씨체, 그리고 색상, 그라데이션을 이번 강의에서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글씨체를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할 건데요. 썸네일에서 많이 쓰는 글씨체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눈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글씨체를 다운로드 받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티몬 몬소리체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몬 몬소리체를 클릭하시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로드 하는 링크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시다 보면 폰트 패키지 전체 다운로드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압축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어주시고 이 폰트 파일이 나오게 되는데 폰트 확장자는 OTF, TTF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선택을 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통해서 설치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사진을 받아야 되는데요. 사진이 있다면은 필요 없는 거겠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그 사진이 없기 때문에 이런 사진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픽사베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왔는데 여기 사이트는 무료 이미지로 받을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와서 vacation이라는 단어로 검색을 해서 이런 사진을 찾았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글씨체하고 사진까지 받아봤으니까 이제 파워포인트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키실 때는 폰트를 설치하고 나서 파워포인트를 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사진을 일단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끌어당기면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이 파워포인트의 스크린 크기가 유튜브 영상, 그러니까 1920에 1080 해상도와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진을 쭉 키워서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글씨를 쓸 건데요. 글씨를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써줍니다. 자, 이렇게 글씨를 썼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할 건데요. 일단 글씨체 받은 아까 우리 티몬 몬소리체를 찾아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죠. 그래서 적용을 시킨 다음에 흰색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글씨 크기를 많이 키워야겠죠. 여기서 글씨를 키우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휴가지 베스트 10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씨 크기를 더 키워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더 키워주면은 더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썸네일을 만들 때 글씨 크기가 같을 필요가 없습니다. 더 중요한 부분이 글씨가 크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한 단계 더 키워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제 여기에 색깔을 놓고 가독성, 그러니까 조금 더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테두리를 적용시킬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양 끝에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를 이제 테두리만 놔둘 거기 때문에 도형 채우기에서 채우기는 없음으로, 그리고 도형 윤곽선만 일단 먼저 노란색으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곽선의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야 돼요. 근데 여기 두께를 보시면은 6포인트 밖에 없어요. 이거 가지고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선에 가시면 너비라고 되어 있죠. 이 너비를 더 두껍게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15포인트 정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선이 이렇게 슬라이드 쇼를 누르시면은 바깥에 조금 더 나갑니다. 그래서 선이 얇게 보이는데 이 부분을 방향키로 이렇게 세밀하게 맞춰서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줄여줘야겠죠. 이 끝부분을 이렇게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슬라이드 쇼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테두리가 두껍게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폰트랑 이 테두리 색깔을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조금 더 가독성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webgradients.com이라는 사이트에서 우리가 그라데이션 컬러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라데이션도 너무 이렇게 밝은 색깔을 사용하게 되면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진하면서도 어두운 색깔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그라데이션을 이 22번 모르페우스 던 이라는 색깔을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색상 코드로 가져오면 되는데 파워포인트에서는 이 6자리 색상 코드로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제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캡처해서 파워포인트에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윈도우에는 굉장히 유용한 캡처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캡처 도구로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이렇게 캡처를 해줍니다. 여기에 복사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복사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을 눌러주시면 옆에 도형 서식이 떠 있죠. 여기서 그러니까 색깔 채우기 및 선의 색깔을 바꿔주는 페인트 모양을 눌러서 이 실선을 그라데이션 선으로 바꿔주고 그라데이션 선에서 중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두 개 빼고 나머지는 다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라데이션 중지점 첫 번째 이 색상을 클릭을 하시고 스포이드로 첫 번째 색깔을 아래쪽, 맨 아래쪽 끝을 클릭을 하면 색깔이 그대로 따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 그라데이션 중지점을 눌러서 색에서 또 스포이드로 위쪽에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색깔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글씨에도 우리가 똑같이 그라데이션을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텍스트 옵션에 똑같이 들어가시면 텍스트 채우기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더니 오히려 흰색보다 안 보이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간 입체감을 담은 그림자를 넣어주도록 하겠는데요. 글씨 그대로 하나 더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글씨를 조금 더 두껍게 하기 위해서 텍스트 윤곽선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도형 서식에서 텍스트 윤곽선이라는 게 있어요. 이 텍스트 윤곽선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두께에서 이번에는 6포인트 정도 주면 이 부분은 그림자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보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6포인트로 설정을 해주시고 아까 복사해놨던 글씨를 이렇게 비스듬히 올려주시면 마치 입체감 있는 그림자가 만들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액티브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아까 이 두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 글씨 기울기 효과를 한번 넣어주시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해주시면 조금 더 액티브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 썸네일을 만드시면 되고요. 공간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뭐 채널 로고라던가 TV 로고를 오른쪽이나 왼쪽 상단에 배치해 주시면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가 끝납니다. 해보시면서 응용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은 유튜브 썸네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파워포인트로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